예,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열왕기상 10장 1절에서 13절까지입니다. 제가 가진 구약성경의 529면점에 있습니다. 네, 열왕기상 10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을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스바의 여왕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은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와서 어려운 문제로 그를 시험하고자 하여 예루살렘에 이르니 수행하는 자가 심히 많고 향품과 심히 많은 금과 보석을 낙타에 실었더라. 그가 솔로몬에게 나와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말하매 솔로몬이 그가 묻는 말에 다 대답하였으니 왕이 알지 못하여 대답하지 못한 것이 하나도 없었더라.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의 모든 지혜와 그 건축한 왕궁과 그 상의 식물과 그의 신하들의 좌석과 그의 시종들이 시립한 것과 그들의 관복과 술관원들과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는 청계를 보고 크게 감동되어 왕께 말하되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하여 들은 소문이 사실이로다. 내가 그 말들을 믿지 아니하였더니 이제 와서 친히 본즉 내게 말한 것은 절반도 못되니 당신의 지혜와 복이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하도다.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여, 복되도다 당신의 이 신하들이여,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당신을 기뻐하사 이스라엘 왕위에 올리셨고 여호와께서 영원히 이스라엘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하고, 이에 그가 금 120달란트와 심히 많은 향품과 보석을 왕에게 드렸으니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 왕에게 드린 것처럼 많은 향품이 다시 오지 아니하였더라. 오빌에서부터 금을 실어온 히람의 배들이 오빌에서 많은 백단목과 보석을 운반하여 오매 왕이 백단목으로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의 난간을 만들고 또 노래하는 자를 위하여 수금과 비판을 만들었으니 이 같은 백단목은 전에도 온 일이 없었고 오늘까지도 보지 못하였더라. 솔로몬 왕이 왕의 규례대로 스바의 여왕에게 물건을 준 것 외에 또 그의 소원대로 구하는 것을 주니 이에 그가 그의 신하들과 함께 본국으로 돌아갔더라. 아멘.
오늘 이 말씀으로 지혜를 사모하는 자는 반드시 하나님을 만납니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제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을 찾아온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스바는 여왕 이름이 아니고요, 어떤 나라의 이름인 것 같습니다. 이 스바의 위치가 대충 어떻게 되는가 이걸 보니까 어떤 학자들은 아라비아 반도의 맨 끝에 밑에 있는 지금은 예멘이라는 나라가 있는데 그쪽이 아마 스바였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도 있고, 또 어떤 학자들은 에디오피아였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근데 그 지브롤터 해협이라는 게 아주 좁아요. 그 홍해. 그래서 이 두 나라가 서로 딱 지금도 마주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두 나라에는 다 스바의 여왕에 대한 이야기가 전설로 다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아마 위치가 거기가 아니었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 고대의 여성이 이 왕이 된다는 거, 이거 대단한 일이잖아요. 보통 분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이분도. 근데 이분이 왜 솔로몬을 찾아왔느냐, 이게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은 솔로몬의 명성을 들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예, 그리고 어려운 문제로 그걸 시험을 해보고 싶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이 아마 소문도 들었고 또 어떤 지혜에 대한 어떤 갈망 같은 거 이런 것들이 본인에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솔로몬 왕에게 이제 자기가 생각할 수 있는 가장 아마 어려운 문제를 만들어 가지고 갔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 테스트를 한번 해보자. 정말 이 사람이 지혜로우면은 내가 평소에 정말 고민하던 문제도 한번 다 상의를 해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갔지 않았을까. 저 같으면 아마 그런 생각을 가지고 갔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만족할 만한 답을 솔로몬이 준다면은 내가 이 많은 금과 보석과 향품 이게 뭐가 아깝겠느냐, 이런 생각을 가지고 많이 준비해서 이렇게 솔로몬을 찾아갔습니다. 이 고대에는요, 지혜자들이 그 지혜의 싸움을 벌이는 것을 어떤 그 논리적인 전쟁을 벌이는 것을 아주 즐겨했다고 해요. 어떤 경우에는 뭐 쭈그려 가지고 이렇게 있으면서 내가 앉겠느냐 서겠느냐 뭐 이런 질문도 하면은 그거 어떻게 알아요? 반대로 할 텐데 답하면, 그죠? 예. 그런 그 싸움도 하고 그랬대요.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그 스핑크스의 질문 아십니까? 예. 이 지나가는 사람한테 이게 스핑크스의 질문을 이렇게 하고, 예, 그 대답을 못하면 잡아먹고 이렇게 했다고 로마 신화에는 나옵니다. 한번 답변해 보실래요? 제가 질문 한번 내볼게요. 태어날 때 가장 크고 전성기에는 가장 작아지고 늙어갈 때는 다시 커지는 것이 무엇인가? 무엇이겠습니까? 이거요, 못 맞추면 잡아먹혀요. 스핑크스에. <laughs> 다 잡아먹히신 거예요. 그림자래요, 그림자. 태어날 때니까 이제 해가 이렇게 뜨면은 길게 그림자가 비추잖아요. 오전에 중천에 뜨면 그림자가 제일 작아지고, 예, 또 해질 때 그림자가 이렇게 커진다는 거죠. 두 번째 질문이요. 언니는 동생을 낳고 동생은 다시 언니를 낳는 것은 무엇인가요? 예, 이거 어렵습니다, 이거. 예. 이 낮과 밤이래요. 낮과 밤. 낮은 밤을 낳고 밤은 낮을 낳는다고. <laughs> 이건 아마 아실 것 같아요. 목소리는 하나인데 아침에는 네 발, 점심에는 두 발, 저녁에는 세 발로 걷는 것은 무엇인가? 예, 이건 아시죠, 그죠? 이 문제는 많이 알려져 있잖아요. 사람이에요, 사람. 네. 네 발로 기다가 두 발로 섰다가 나중에 지팡이 짚고 세 발로, 예, 걸어 다닌다는 거예요. 이거 못 맞추면은, 네, 잡아먹혔어요. <laughs> 근데 이 스바의 여왕이 가져온 질문이 뭔지는, 예, 나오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아쉬워요. 이런 거 알면 참 좋았을 텐데, 예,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근데 솔로몬이 이 여왕의 질문에 어떤 질문을 했든지 간에 다 지혜롭게 대답을 다 했다는 거예요. 예. 뭐 앉을까 설까 뭐 이런 것도 아마 다 어떤 논리로 대답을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여왕이 마음이 열려서 마음에 있는 걸 다 솔로몬에게 이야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또 솔로몬이 거기에 대해서 해답을 못한 게 없대요. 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는 이 사람의 마음을 열리게 한다는 거예요. 예, 스바의 여왕의 마음을 활짝 열게 이렇게 만든다는 것이죠. 진리가 자유롭게 하잖아요. 예. 이 4, 5절 말씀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4, 5절 말씀 보니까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의 모든 지혜에 대해서 감동을 먹어요. 그리고 그 건축한 왕궁, 그 상의 식물, 그죠? 음식이라는 뜻입니다. 솔로몬의 또 솔로몬을 보좌하는 뭐 부하들이 있는 그 화려함, 성전에 올라가는 층계까지 여러 가지 시설물까지도 보고 감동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 화려함과 어떤 뭐 웅장함과 그 금으로 막 설치되어 있는 이런 걸 보고 감동을 받았다는 것이죠.
이 감동을 받았다는 것이 황홀했다, 막 이런 걸로 되어 있어요. 황홀했다. 6절에서 9절까지 보니까 그래서 스바 여왕이 솔로몬 칭찬을 엄청 합니다. 내가 처음에는 안 믿었는데 내가 직접 당신을 만나보니까 내가 들은 소문은 그 반의 반도 안 된다. 정말 당신은 아주 대단한 사람이다. 당신하고 같이 지내는 사람들은 참 복된 사람들이다. 지혜를 늘 들을 수 있으니까 얼마나 좋은 거냐. 우리도 이런 칭찬 좀 서로 해주었으면 좋겠어요. 권사님하고 있으니까 제 마음이 얼마나 기쁜지 모르겠습니다. 권사님은 복의 통로입니다. 이러면서 그죠? 권사님 정말 이쁘십니다. 제가 들은 소문에 정말 소문은 이 반의 반도 안 되네요. 실물이 진짜 예쁘십니다. 네, 이런 칭찬 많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스바의 여왕도 솔로몬을 칭찬하다가 어떻게 이야기하는가 하면 9절 말씀을 한번 보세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당신을 기뻐하사 이스라엘 왕위에 올리셨고 여호와께서 영원히 이스라엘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야, 이게 진짜죠. 이게 진짜인 거예요. 솔로몬의 지혜와 그 모든 복과 이룬 일들이 대단한 줄 알았는데, 근데 스바 여왕이 정말 중요한 것을 깨달은 거예요. 그는 솔로몬에게 지혜와 복을 주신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시구나. 하나님이 이 사람에게 함께 하시는구나. 그래서 이런 축복이 오는구나. 이것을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주인은 솔로몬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이시구나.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을 이 사람이 발견하고 찬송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이 사람의 외모나 뭐 지식이나 철학이나 여러 가지 재물, 그 사람이 가진 재물이나 이런 걸 보고 뭐 칭찬도 하고 감동도 받을 수가 있지만은 그 사람을 진짜 그렇게 만든 그 내면의 힘이 무엇인가, 그것을 우리가 발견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것을 발견했을 때에 정말 서로의 그 레포, 이 정말 그 끈끈한 그 유대가 형성이 될 수가 있을 것이고 정말 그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깨닫고 스바의 여왕이 가지고 온 금 120달란트, 그 보석, 심이 많은 향품 이런 걸 솔로몬에게 줍니다.
스바 여왕이 이 선물을 솔로몬에게 주지만은 사실은 솔로몬 뒤에 있는 그 여호와 하나님께 예물로 올려드리는 그런 마음으로 드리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달란트라는 것은 성경에 나오는 화폐 단위로서는 가장 큰 단위예요. 1달란트가 34kg 정도 금이 된다고 그래요. 금이. 34kg면요. 이 금이 34kg면 이게 돈이 얼마나 될까요? 금 1kg를 계산해 보니까 지금 한 1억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120달란트면은 현재 금 시세로 따지면은 한 4천억 정도 되는 그런 어마어마한 규모의 돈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어디 가서 자기 마음을 뭐 제대로 잘 말할 수가 있는 데가 없잖아요. 편하게 마음을 다 터놓고 이야기할 때가 우리가 뭐 어디 있습니까? 예. 근데 마음을 이렇게 다 알아주고 다 이렇게 대답을 해주는 그 사람한테는 모든 거 다 주고 싶은 거예요. 예, 그런 마음이 들 것 같습니다. 그 스바의 여왕이 아마 고민하던 인생의 문제도 솔로몬에게 이야기함으로써 여러 가지 문제에서 자유함을 얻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마음이 행복하고 기쁜 것이죠. 그 주님께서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대로 스바 여왕이 누린 자유는 물질보다도 훨씬 더 큰 가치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에게도 그죠? 우리를 위해서 생명까지 내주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이 계세요. 진리이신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 되십니다. 우리는 예수님께 우리 마음의 문을 열고 우리가 가진 모든 문제를 주님께 여쭤봐야 돼요. 매일 여쭤보고 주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성경 말씀을 읽다가도 그걸 해답을 얻어야 합니다. 주님은요, 말씀을 좀 해도 돼요. 우리가 가진 허물과 죄 이런 거 다른 사람은 알면 안 되죠. 그렇지만 주님한테는 다 이야기를 해도 돼요. 왜냐하면 주님은 누설을 안 하세요. 다른 사람한테 절대 내 이야기를 살짝 가서 제가 저렇게 했다더라 뭐 이런 말씀 안 한다고 그래요. 다 맡기고 주님께 말씀하셔도 됩니다. 주님은 우리를 구속하시고 위로하시고 늘 새롭게 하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그래서 오늘도 기도하실 때에 모든 우리가 가진 문제들 다 주님께 아뢰시기를 소망합니다.
본문 11절 12절 말씀을 계속 보겠습니다. 솔로몬의 여기는 솔로몬의 지혜로 인해서 무역이 이렇게 활발하게 일어나는 것을 통해서 이 천하의 모든 귀한 것들이 솔로몬에게 들어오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11절에도 보면 오빌로부터 금을 실어오는데 이 오빌은 지금 어딘지 모릅니다. 오빌이 어딘지 만약에 알려지면요 난리가 나겠죠. 예, 근데 이 어마어마한 금광이 있는 곳이었던 것이 분명합니다. 여기에서 금을 이렇게 실어온 히람의 배들이 또 오빌에서 많은 백단목과 보석을 운반하여 왔다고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이걸 보니까 이스라엘 그 밑에 아카바만이라고 있어요. 홍해하고 아라비아 사이에 그 바다가 아카바만이거든요. 그쪽에서 출발해서 무역을 굉장히 한 것으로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12절에 보니까 왕이 백단목을 가지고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의 난간을 만들고 또 노래하는 자를 위해서 수금과 비파도 이 향기 나는 백단목으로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같은 백단목은 전에도 온 일이 없었고 오늘날까지도 보지 못하였더라. 엄청나게 들어왔다는 겁니다. 이 백향목은 우리가 들어봤죠, 그죠? 성전을 짓는 나무. 레바논에 가면은 지금도 그 레바논 산이 한 2500m 정도 해발 이상 되는 곳에 백향목이 자라고 있는데 어마어마한 그 두께로 쓰기에 아주 좋은, 건축재로 쓰기에 좋은 그런 나무입니다. 백향목은 그렇고요. 이 백단목은 처음 들어보실 텐데 이것도 아프리카 내륙이나 인도 같은 데에서 많이 생육하는 제법 큰 나무입니다. 이렇게 말려서 올라가는 그런 나무인데 이게 향료나 향수의 원료로 쓰이는 나무입니다. 지금도 인도에서는 이 나무를 국가 전매품, 그러니까 전매 특허품 있잖아요. 옛날에는 우리 한국에도 담배하고 인삼을 그렇게 전매로 특허로 국가에서 관장해서 썼잖아요. 그렇게 지금도 중요하게 관리하는 식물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 솔로몬에게 지혜뿐만 아니라 이런 엄청난 재물로 축복을 해주셨는데 솔로몬은 이런 재물을 이게 어디에다가 사용했을까요? 이 솔로몬이 성전을 지을 때는 아주 이런 좋은 재료로 지은 거는 우리가 이해가 가는데 그 이후에도 엄청난 금과 이런 백단목, 백향목 이런 것들을 가지고 들어와요.
그런데 이분이 쓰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더 이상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위상과 어떤 영광을 위해서 이제 쓰기 시작한다는 것이죠. 그걸 위해서 각종 귀한 것을 사용하는데 내일 아마 본문에서도 다룰 텐데 14절에 보니까 솔로몬이 이 금으로 방패를 만들어요. 금방패. 원래 방패는 뭘로 만드는입니까? 놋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래야 이 날아오는 화살을 막을 수가 있는데 금방패는요, 금은 연하잖아요. 다 뚫리거든요. 절대 금방패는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솔로몬이 이 금방패를 만들어서 자기 영광을 위해서 의전용으로, 과시용으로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병마도 지나치게 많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약속하신 대로 부귀와 영광을 엄청나게 부어 주셨는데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셨지만은 솔로몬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 않는 거예요. 그 가진 보화와 재물 이런 것을 어떻게 사용하여야 하는 것은 솔로몬이 책임져야 될 영역인 것이죠. 그러나 부유한 솔로몬은 서서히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고 자기 영광만 추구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좀 정리를 해보고자 하는데 스바 여왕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교훈이 뭐가 있을까요? 스바 여왕은 솔로몬 왕국에 올 때에 솔로몬이 지혜로운 것이 과연 사실인가? 흥미 반, 호기심 반으로 이렇게 왔습니다. 근데 이제 스바 여왕이 정말 그 지혜에도 놀라고 이 왕국의 웅장함과 화려함에도 놀란 거죠. 그런데 정말 여왕이 발견한 것은 여호와 하나님을 발견했다는 것입니다. 그죠? 우리가 어떤 외면적인 것에서 진실한 것을 발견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의 지혜와 부의 원천에는 여호와 하나님이 계신 것이다. 진정한 주인은 솔로몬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이것을 이제 발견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12장 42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남방 여왕이 스바의 여왕을 가리킵니다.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심판 때에 피리를 불어도 반응을 하지 않는 이 세대의 사람들이 진리의 말씀이 바로 옆에 있어도 진리에 대한 관심도 보이지 않는 거예요. 자신의 창조주도 찾지 않고 오히려 무시하는 그러한 세대가 지금 이미 그 세대가 왔고 지금 그런 상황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마지막 심판을 받을 때에 아마 하나님께 따져 묻는다는 것이죠. 하나님, 내가 왜 심판을 받아야 됩니까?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할 때에 스바의 여왕이 증인으로 나서서 아마 사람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나는 근본된 인간의 진리를 알고 싶어서 내가 가진 모든 위험을 감수하고 재물과 수고를 아끼지 않고 멀고 먼 길을 걸어서 지혜를 찾아갔는데 너희들 당신들은 바로 옆에 솔로몬보다 더 크신 이가 더 확실하고 참된 진리이신 그 예수님의 복음이 옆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리고 그 진리를 계속 알려줬는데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거부했지 않느냐. 심판 때 이렇게 증인을 서버리면은 할 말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젊은 사람들은 아직 자신에게 많은 시간과 기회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인생의 의미나 어떤 지혜와 같이 근본적이고 중요한 것을 찾는 것에 관심을 안 가진다는 거예요. 지금 세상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에 더 관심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이가 든 분들은 남은 것이 자존심밖에 없어가지고, 그죠? 우리 스스로 <laughs> 생각해 보면은 좀 그런 면이 있잖아요. 이 고개를 숙이지 않으려고 하는 것이 우리 사람들의 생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많은 사람들이 주님의 진리를 찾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스바 여왕이 솔로몬을 통해서 얻은 해답은 결국은 궁극적인 그 삶의 본질적인 질문에 대한 해답을 얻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은 어떤 존재인지, 자신의 상태와 위치는 무엇인지, 그것을 알고자 했고 그것을 알게 된 것이죠. 그래서 스바 여왕은 자신의 마음을 다 열어놓을 수 있었던 것이죠. 우리도 참된 지혜를 찾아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서 정말 하고 싶었던 마음속의 질문을 다 드리고 지혜를 모두 찾는 그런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예수님으로부터 우리 근본적인 문제, 그죠? 삶과 죽음의 문제, 영원과 구원의 문제에 대해서 명확한 해답을 우리는 얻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확실한 해답을 얻었다면은 그 해답을 가지고 즐겁게 기쁘게 이 땅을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모두가 스바의 여왕처럼 예수님 안에서 인생의 해답을 가지고 진리로 자유한 마음으로 다 살아가시기를 그렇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진리가 되시고 우리의 영원한 소망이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 많은 사람들은 참된 진리를 찾지 않고 세상의 부요함과 또 화려함과 관심을 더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요함을 가지면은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안에 있는 진리가 저희를 자유롭게 하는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아버지 하나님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직 우리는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께서 나의 힘이라는 그러한 사실을 고백하면서 주님 사랑하며 또 오늘도 걸어가는 이 인생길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